네, 안녕하세요, 주노준호입니다. 아, 오늘은 약간 슬픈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약간 안타까운 소식인데요. 제가 이번에 그 전라남도 투어를 또 다녀왔잖아요. 전라남도에 있는 다양한 샵 사장님들 만나고 한 삼 일 정도 만에 돌아왔는데, 동물들 확인을 해보니까 다른 동물들은 모두 건강하게 잘 있었는데, 이 알, 이게 누구냐면 이 그 틱테일게코의 알이거든요. 틱토 뒤에 나올 예정이었던 알이었고 유정란이었고 잘 나오고 있었는데, 지금 보니까 결국 이 알이 죽었더라고요. 이렇게 원래 알 안에 있는 다른 부위가 먼저 나와서 얘가 새 있는 상황이었어요. 이제 이 경우에, 어, 다시 또 부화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죽기도 한다고 이제 씨에스에스티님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사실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, 이번에 다녀와서 보니까 또 곰팡이가 많이 쓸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알이 살아있을 때는 사실 곰팡이가 거의 안 쓰는데, 곰팡이가 쓴 거 보니까 알이 죽은 것 같다고 판단을 했고, 그래서 이제 알 껍질을 살짝 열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죽어있는 도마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거의 지금 발달이 잘 돼 있거든요. 꼬리도 그렇고 몸에 있는 점무늬도 그렇고 다리도 그렇고, 아, 거진 완전한 틱테일게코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 상태로 죽은 게 진짜 너무 안타깝네요. 좀 거의 건강하게 이 정도까지 자란 상황이었을 텐데, 알에서, 어, 이제 몸이 아닌 다른 부위가, 이제 다른 부분이 먼저 알 밖으로 나온 상황이었고, 그게 원인이 됐는지, 아, 제가 사실 정확한 원인은 모르지만 안타깝지만 이 친구는 잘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그런데 신기한 건 오늘 또 마침 틱테일게코가 알을 또 낳더라고요. 암컷에 이제 배를 확인했을 때 알이 하나만 차 있어서 저는, 어, 나머지 한쪽이 찰 때까지 기다려, 기다려야 하나 하고 판단하다가 한 알이 이제 완전히 자라있길래 혹시 싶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제가 다녀왔는데 알 하나만 이렇게 딱 낳기도 하네요. 항상 알이 두 개씩 차지는 않는 모양입니다. 저도 이런 식으로 동물들을 키우면서 예, 배워가는 것 같아요. 이 알은 제가 제대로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